우와, S클래스다, 오빠.
응?
제가 이 차를 보면서 생각이 좀 난 건데요.
응.
플래그십 세단은 신차가는 엄청 비싼데 감가는 엄청 심하잖아요.
그렇지. 뭐 아무래도 S클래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신차가는 무조건 1억 이상이잖아. 근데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차들이 중고차로 볼 때는 무조건 반값 이하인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래서 유독 다른 차종보다 감가가 굉장히 심한 세그먼트가 이 플래그십 세단은 맞아.
그래서 저는 플래그십 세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신차보다는 무조건 중고차로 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플래그십 세단이 감가가 심하다는 거는 대부분 알고 계시거든. 근데도 신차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잖아. 근데 개인이 신차를 구매하는 경우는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아. 플래그십 세단을 신차로 타고 다니시는 분들은 대부분 법인 명의 아니면 리스 출고 이 방식을 제일 많이 쓴단 말이야. 근데 크게 봤을 때는 내 돈이 나가는 게 아니고 회사 돈이 나가는 그런 이유로 이 감가를 신경 안 쓰고 어차피 회사에서 돈을 내줄 거니까 신차를 타는 이런 경우는 있는데, 개인은 사실 신차로 접근하기에는 쉽지가 않지. 그래서 내 생각에도 이 플래그십 세단에 관심이 있다 이런 분들은 무조건 중고차를 보시는 게 훨씬 좋아.
그러면요, 아반떼 가격으로 구매 가능한 플래그십 세단이 있을까요?
아무리 그래도 플래그십 세단인데 아반떼 가격이면 1,000만 원대잖아.
<laughs> 네.
1억 정도 했던 차가 1,000만 원대 하려면은 불가능한 가격은 아니거든. 근데 이제 S클래스도 한 가지 종류는 아니니까, 만약에 지금 얘 보면은 얘 세 줄 들어갔으니까 2018년 이후 모델일 거란 말이야. 지금 평균적으로 중고차 매물 가격은 한 4천에서 5천, 6천 뭐 이 정도 갈 거야. 얘 앞에 한 줄짜리 들어가 있는 요거랑 같은 모델 있잖아. 걔가 평균적인 매물 가격이 지금 2, 3천 가거든. 근데 넌 1,000만 원대를 말했으니까 그 앞전에 완전 구형 S클래스지.
네.
그 차는 가능하겠지.
아, 근데 저는 꼭 S클래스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S클래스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고?
네, 그냥 연식만 최대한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오빠.
그럼 연식이 좋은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 1,000만 원대를 원하는 거야?
네.
야, 내가 웬만하면은 다 맞출 수 있다라고 웬만하면 말을 하는데, 연식이 좋은데 1,000만 원대로 나오는 플래그십 세단이 지금 떠오르는 차가 없어. 그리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야, 플래그십인데 소나타 정도 가격은 써야지. 아반떼 가격으로 지금 이런 차를 찾으면 이건 좀 무리 아닐까 싶기도 한데, 뭐 있을지 없을지 나도 잘 모르겠어.
뭐 아직 우리가 찾아본 건 아니니까 일단 혹시 모르니 찾아볼까요?
1,000만 원대로 플래그십 세단?
네.
연식을 맞춰야 된다고?
네.
그런 차 나올래나 모르겠는데 일단 그러면 차를 한번 찾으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연식이 그렇게 밑으로 내려가지 않으면서 매물 가격은 아반떼 정도 금액이면은 구매가 가능한 수입 4륜구동 플래그십 세단이에요.
링컨의 컨티넨탈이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오늘 차량의 매물 가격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는데 1,000만원 중반대예요. 이 차량의 완성도 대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가 가능한 플래그십 세단이고요. 전반적인 차량의 완성도는 벤츠 S클래스 BMW 7 시리즈와 견딜 수 있을 정도예요. 더 많은 옵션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엔진 미션도 정말 좋은 엔진 미션을 사용을 하고요. 무엇보다 좋은 게 풀타임 4륜구동을 기본 적용해줘요. 겨울철에도 안전하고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가 있는 모델이에요. 저렴한 가격에 연식 괜찮은 플래그십 세단 링컨의 컨티넨탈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7년형 모델이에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에서 교환은 있는 모델인데 교환 부위는 조수석 앞쪽 도어, 뒤쪽 도어, 그리고 트렁크 총 3군데 단순 교환이 있고요. 세 군데 모두 다 볼트 체결 방식의 부품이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에서는 무사고 차량이라고 강조를 드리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컨티넨탈 3.0 휘발유 AWD 리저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전면부에서 차를 딱 마주한 순간 조금 의아하긴 하죠. 도대체 이 디자인에 이 옵션에 이 성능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 왜 1,000만 원대일까? 진짜 너무 저렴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저도 드는데요. 이 1,000만 원대면은 사실 웬만한 국산차도 괜찮은 모델 구매하기 쉽지 않은 가격대예요. 근데 플래그십 모델 중에서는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지만 오늘 특히 강조돼야 되는 부분이, 만약에 S클래스를 이 가격대로 구매하실 거면은 연식이 적어도 2010년, 11년, 12년 요 정도에서 나올 거거든요. 근데 가격은 저렴한데 2017년형 모델, 연식도 밑으로 많이 내려가는 모델이 아니라는 거를 강조드리고 싶고요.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LED 안개등, 전방 센서, 전방 카메라까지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dark gray, 쥐색 바디이기 때문에 차량의 사이즈 대비 유지 관리도 편리한 색상이고요. 휠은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을 사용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남아있어요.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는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에서 인테리어와 마감 보여드리면 실내 옵션 같은 경우에는 S클래스보다 옵션이 더 많이 들어갈 거예요. 없는 옵션이 없다라고 느낄 정도로 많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거의 모든 부분은 가죽으로 마감을 해주고요. 그 이외의 부분은 이렇게 우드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감싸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전자석 마사지 시트 적용을 하는 모델이고, 전동 시트, 조수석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플래그십에 당연히 있어야 되는 옵션 중에 하나가 소프트 클로징은 이렇게 문 네 짝 다 살짝 놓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당겨가는 기능이 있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long body, short body가 따로 나눠져서 나오는 모델은 아니에요. 그냥 단일 모델로 나오는 차량인데 2열 공간성은 웬만한 플래그십 세단 long body 모델 정도의 널찍한 2열 공간성을 기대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2열에도 많은 옵션이 들어가면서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을 하는 모델인데, 일단 2열 옵션은 전좌석의 열선, 통풍 시트를 제공을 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2개 빠지고 필러 쪽에도 송풍구는 2개 빠져요. 총 4개의 송풍구가 빠지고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 보실 수 있는 모델이고요. 독립식 공조기가 들어가면서 뒤쪽에 리어 커튼 이렇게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고, 위쪽에 햇빛 가리개도 이렇게 자동식으로 버튼이 따로 있어요. 뒤쪽에서도 제어가 가능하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마사지 시트가 전좌석 들어가고요. 전동 시트도 전좌석에서 보실 수 있고요. 윈도우 사이드 커튼까지 순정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트렁크는 당연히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트렁크까지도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는데, 지금 모든 면을 이렇게 3D 매트로 감싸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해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여행용 캐리어는 플래그십 세단치고 널찍한 공간성, 널찍한 트렁크이기 때문에 한 2개 이상 편하게 들어갈 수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보여드리면 일자 테일 램프가 적용이 되면서 확실히 연식이 오래되지 않은 플래그십 세단이기 때문에 지금 보셔도 디자인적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느끼실 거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듀얼 머플러 포함을 한 머플러 팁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자, 링컨의 컨티넨탈이라고 하는 모델도 링컨이라고 하는 브랜드 안에서는 가장 좋은 세단이죠. 신차 판매 가격은 8천 후반부터 1억 정도로 책정이 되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가격이 1,000만 원대잖아요. 좀 어이가 없긴 하거든요, 저도. 아무리 플래그십 세단이 감가가 좋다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은 있지만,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오면서 이 정도 가격대로 나오는 차가 전 세계적으로 봐도 몇 대가 없을 거예요. 지금 웬만한 구형 에쿠스, 그러니까 신쿠스라고 불리는 모델도 연식이 그 중에서 좀 괜찮은 모델은 1,000만 원대. 근데 연식은 이 모델보다 한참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어느 정도로 가성비가 잘 나오는지는 신형 에쿠스랑 가격을 어느 정도만 비교해 보셔도 금방 느낌이 오실 거고요. 정말 저렴한 금액에 정말 좋은 세단을 운행해 보고 싶었다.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옵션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마사지 시트, 사운드 패키지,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차선 이탈 방지, 순정 인포테인먼트, 후방 카메라와 360도 around view, auto hold, 전후방 센서, 파킹 어시스트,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엔진 스타트, 차간거리 조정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4만 4,939km, 14만 km대고요.
오늘 유진 PD가 좀 무리한 요청을 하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제가 처음에 질문을 들을 때는 좀 했었는데, 저도 사실 이 가격대에서 이 정도 연식의 차가 나올 거라고는 생각을 좀 못 해봤던 것 같아요. 가격 대비 연식 나쁘지 않고요. 뭐 전반적인 차량의 완성도라든가 컨디션 정말 훌륭해 보이는 모델이요. 아반떼 가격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세단 중에 한 대를 운행해 보실 수가 있는 좋은 기회로 보여지고요. 차량 가격은 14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본영이었습니다.